패를 돌립니다.
쿼터,
6, 7, 8, 9, J 스트레이트.
하프, 콜, 콜,
자, 10 아니면 5 뜨면은 스트레이트가 됩니다.
하프,
아, J, J one pair.
다이, 콜,
자, 카우 아닌 거는 죽고.
다이, 하프,
아완 하프. 자, hidden 봐야죠.
콜, 다이,
콜. 자, 나와라. 이런 씨.
체크,
체크? 체크해도
콜, one pair, two pair,
제가 져요. <laughs> 자, 어쩔 수 없고 다음 판입니다.
패를 돌립니다.
세븐을 버리고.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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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아, 패가 안 들어오네요. 아,
하프, 콜, 콜, 하프, 쿼터, 다이, 콜, 하프, 콜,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테만
콜, 뱅,
오케이.
다이, 콜, two pair, 플러시.
콜. 플러시. 오, 플러시 잘 먹네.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시작합니다.
자, 오케이.
나왔수다.
플러시 가자.
이곳에서 승부를 보겠어.
플러시 한번 가는 거야. 오케이. 자, 나라. 그렇지. 오, 메이드 떴어, 떴어, 떴어. 다 죽었어. 플러시다.
다이,
죽지 마. 야, 죽지 마, 죽지 마. 왜 죽어?
콜, 콜,
아이, 다 죽네.
하프, 하프, 다이, 콜,
아, 애들이 세 개 보이니까 다 겁먹어서 죽어버리네. 이런. 예.
돈 냄새가 나는구나.
체크, 하프, 다이,
체크? 따당. 하프. 에라이. 4억.
시작합니다.
아, 플러시로 저것밖에 못 먹다니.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뭐가 나올까? 5안 나왔고, 5암페어.
뱅,
Q1이네. 아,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뭐니?
Die.
콜,
아, 이 나가시고.
나왔수다.
Die.
키원이 위너인데, 자, 일단 뻥카를
콜.
콜만 받았어요.
뱅.
아, 콜. 안 들어온다 진짜.
콜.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하프.
아이고, 하프.
Die.
하프가 아깝다. 헐.
패를 돌립니다.
키원이 죽었네. 자, 이번에 오, 좋아 좋아. 1, 2, 3. 아, 백줄을 볼 수 있을까요?
콜.
콜.
백 스트레이트 1, 2, 3, 4, 5 아니면은 하프. 아, 아완이네.
하프.
자, 일단 아완 기념으로 하프.
콜.
아, two pair도 있고요. 넌 die. Die해.
Die.
쿼터.
아,
Die. Die.
일단은 아완으로.
콜.
자, 아완으로 겁을 줬습니다. <laughs> 아, two pair를 이겼어요. 아완으로. 네.
시작합니다.
겁을 주니까 다 죽네요 그냥. 와우, 모양 이쁘다. 후레쉬 하나만 버리고. 자, 후레쉬 뭐야 이거. 하트 다 깔렸네.
체크.
이런.
하프. 쿼터.
자, 일단 하프로 가고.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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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자완 기념. 하프.
Die.
하프.
뭐 책이야 책은.
콜.
학교도 아니고 책 보러 왔나.
콜.
카완 one pair die. 오케이. 아, two pair인데.
하프.
자, 하프.
콜.
Die.
Die.
Two pair.
Two pair.
아, 쟤도 two pair인데 쟤는 아가 들어있었네.
패를 돌립니다.
아, two pair네요.
뱅.
콜.
하프.
아, 패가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 좀 <clears throat> 아리까리하네요. 패가.
Die.
하프.
일단 하프.
콜.
Die.
일단 판돈을 올려야 돼요.
뱅.
뭐야, 왜 나오는 게 없냐?
하프. Die. 콜.
그렇지. 일단 뻥카로 다 죽였어요.
하프.
자, 어떡할래?
Die.
<laughs> 뻥카로 먹었어, 뻥카로.
자, 뻥카는, 예, 내가 높은 걸 들었다 하고 그냥 거짓말로 하는 거, 거짓말로, 예, 돈을 가는 거예요.
패를 돌립니다.
빙.
콜,
뻥카 잘못하면 큰일 나요. 예.
콜,
하프. 콜.
콜,
콜.
아, 근데 좀처럼 액수가 늘어나질 않네요.
콜,
좀 늘어나야 되는데 액수가 안 늘어나요.
하프.
171억. 아, 아까 230억 있었는데.
다이,
콜.
자, 분발하자, 분발해.
다이.
쿼터.
아, 투표 일단 가고.
콜.
따라오네.
Die.
이런.
Two pair. Two pair.
아, 자식. 투표 들었는데.
패를 돌립니다.
안 된다, 안 된다.
하프.
다이,
아, 9 트리플. 이런.
콜,
액면에 눌러버리네.
콜.
<clears throat>
하프. 콜.
하프?
다이,
안 되지.
Die.
둘이 싸워라.
쿼터. Die.
한 번을 안 오네. 아, 참. 이렇게 카드가 오픈되어 있는 거에 저렇게 세 장짜리 트리플 붙으면은, 네, 판돈이 안 커져요.
패를 돌립니다.
자, 이제 지름신이 올 때가 됐다.
하프,
콜.
좀 올라나. 7, 8, 9
콜,
하프.
자, 7, 8, 9, 10 자니 스트레이트.
Die. 콜.
콜,
아, 안 나오네. 10이 떠야 되는데 왜 에이스가 뜨냐.
띵,
콜.
10이 다 빠져나갔네.
다이,
아, 오, 다이.
콜.
자, 너는 뭐 들었냐?
하프.
보자. 자, 하프 다이.
Die.
오케이. 자, 그냥 겁만 줬어요.
패를 돌립니다.
겁만 주니까 그냥 죽네요. <laughs> 자, 이번에 후러시를 한번 묶자. 오케이. 오, 떴어, 떴어. 자, 한 장만 더 들어오면 후러시입니다.
체크,
하프. 쿼터.
일단은 파는 돈을 좀 키워야
콜,
콜.
돼요.
콜,
오, 막 따라오네요, 애들이.
콜.
좋아, 좋아. 오, 떴습니다. Made.
다이,
하프.
Made good.
콜.
자, 이제는 좀 조절을 해야
다이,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되는데 얘 왜 다 죽어? 왜 다 나가?
콜.
그렇지. 따라와, 따라와.
콜.
하프, 하프. 아, 얘들이 뭘 들었을까?
체크.
어?
하프. 하프.
저는 made니까 하프죠. 콜이죠.
Die.
네. 다이아 그렇지.
하프.
하프.
올인.
올인.
Flush. Flush.
헐. 헐, 올인인데. 아, 한순간에 이런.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